지금부터 얼굴 관리를 할 건데 이 고객님의 어, 원하시는 쪽이 지금 우측이에요. 고개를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우측을 한번 돌려보고 다시 반대쪽으로. 고개 돌아갔을 때 어느 쪽이 좀 더 문제가 많으세요? 봤을 때. 특별하게 고개 돌아가는 부분이 어때요? 실은 아까 말씀드릴 때 이쪽 승모근이 예, 지금 많이 솟아있다고 제가 목이 좀 짧아져 있는 상태.
이쪽이 더 땡겨요. 예.
그래서 얼굴도 전체적인 면이 이쪽이 조금 더 밑으로 퍼져 있어요. 어, 우측은 라인이 훨씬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목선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래서 목을 중심으로 좀 많이 풀어줄 거예요. 그러면은 얼굴 턱선 퍼져 있는 부분도 라인이 이렇게 리프팅이 아마 될 거예요. 얼굴 관리할 때 실은 우리가 얼굴을 많이 만져야만 얼굴이 예뻐진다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얼굴을 예뻐지게 하려면 몸을 만져야 돼. 몸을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핵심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목도 어디를 풀어주면 좋으냐면은 고개를 살짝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살짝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어, 되게 정확히 잘 보여요. 지금 이 귀 뒤를 선으로 해서 이게 승모근과 같이 이렇게 근육이 형태가 사각형 형태로 보이는데 이거를 바로 우리가 사각근이라고 해요. 사각근이라고 하는데 이 후면에 있는 거 후사각근, 요 가운데 중사각근이라고 하고 여기를 전사각근이라고 여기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네 개의 근육만 갈바닉으로 만져주게 되면은요, 얼굴, 리프팅, 주름 다 한 번에 해결을 하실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래서 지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갈바닉을 몸이기 때문에 사 번으로 세팅을 하신 상태에서요, 귀 뒤 있죠. 여기 귀 뒤 유양돌기라고 하는 부위를 최대한으로 밀착을 해주세요. 밀착을 해주신 상태에서요, 쭉 밀고 내려와요. 밀착해서 어디로 가냐? 이 쇄골이라고 하는 자리 있죠. 이 자리로 가서 빼주세요. 그리고 다시 귀 뒤 유양돌기에서 다시 조금 앞으로 이동을 해주세요. 이동을 해서 쇄골로 지지해 주시고 다시 귀 뒤에서 어디? 앞쪽이 전사각근이에요. 세 번째 이제 내려와 세 번째 근육까지 내려오고 다시 귀 뒤에서 밀어서 흉쇄유돌근 딱 보이죠? 여기까지 해주는 거예요. 이 네 가지, 네 개의 근육을 반복적으로 우리가 해주시고 목 뒷목 후두에서는 경추에서 경추에서 똑같이 내려주세요. 해서 승모근 따라서 반복으로 쓸어주듯이 쇄골 쪽으로 다 빼주세요. 되게 쉬워요. 그냥 쭉 밀어서 쇄골에 가서 하나, 둘, 셋, 넷. 귀 뒤에서 잡아서 이동, 쇄골에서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귀 뒤 흉쇄유돌근, 흉쇄유돌근까지 쭉 빼주시면 돼요. 이때 귀 앞면과 뒷면에 이게 얼굴에 있는 림프가 있어서 전이개 림프, 후이개 림프라고 하는데 이 림프절 부위를 갈바닉으로 귀 앞쪽 부분이 되게 많이 부어 있으면 턱이 되게 늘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귀 앞부분을 이런 식으로 같이 빼주세요. 밀착해서 어디로? 목선으로 빼주시고 귀 뒤에서 빼주시고, 이 동작만 잘 해주셔도 얼굴 라인 선이 양악하신 것처럼 되게 슬림하게 만드실 수 있는 자료예요. 또한 귀를 같이 해주시면 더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귀를 잡고 뒷부분에서 전체적으로 귀를 다 해주세요. 이렇게. 아프지 않으시죠? 네. 그래서 이 부분이 얼굴이에요. 그래서 얼굴이 예뻐지고 싶다 하시면은 얼굴 부위를 이렇게 지지하고 계셔도 되고 얼굴을 많이 풀어주세요. 이렇게 쭉. 간단해요. 이렇게 갈바닉 페이스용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. 이거를 안 하시고 제가 이제 바꿀게요. 바디 갈바닉으로 젤을 좀 가져오겠습니다. 바디 갈바닉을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. 그럼 바디 갈바닉을 하시게 되면 더 쉬워요. 자, 발 두고 넓잖아요, 바디 갈바닉은요. 그래서 쭉 빼주세요. 밀착해서 내려서 쇄골 쪽으로. 그리고 다시 귀 뒤에서 다 들어가죠. 이번에는 사각근의 흉쇄유돌근까지 한 번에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내려주세요. 어때? 너무 쉽지 않아요? 누구나 다 하세요. 그리고 귀까지 이렇게 귀도 잡아서요. 귀하고 얼굴 앞부분까지 해서 사각근 다 풀어주세요. 그리고 가슴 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. 쭉. 그럼 가슴도 올라가고 마무리 승모근, 어깨, 목선. 한번 해보시겠어요? 직접? 진짜 쉬운지 안 쉬운지 네, 손으로 네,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요. 팔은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. 네, 귀 뒤에서요. 쭉 내려주세요. 네, 내려서 어깨 풀어주고, 네, 그쵸. 잘하세요. 그쪽 편하신, 편하신 대로 하세요. 네, 천천히 더 밀착하고 천천히 해주세요. 최대한 더 천천히 끌듯이 네, 내렸죠. 그리고 다시 귀 뒤에서 쇄골 쪽으로 유지. 네. 다시 유지. 뒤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서 승모근 이게 돼요. 근데 이 선에서 얼굴을 더 나는 리프팅을 하기를 원한다 하실 때는요, 얼굴 근육을 잡고 있는 게 바로 이 측두근이라는 근육이에요. 지금 우리 고객님은 실은 워낙 얼굴 탄력이랑 선이 되게 좋기는 하세요. 그래서 이 머리를, 이 측두근을 갈바닉의 빗헤드를 통해서 이걸 탁 누르면 헤드가 빠져요. 그럼 빗헤드를 딱 끼우세요. 끼우신 상태에서 측면부를 살짝 돌아볼게요. 이 측두를 이렇게 빗질을 해주세요. 빗, 되게 쉬워요. 그냥 빗질하듯이 해서 빗질을 앞 이마까지 해서 쭉 예, 해주시고 귀 뒤쪽 이 후두까지 헤어 이 뒷면까지 빗어주듯이 이렇게 해주세요. 빗어주고 그다음 반대로 격자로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. 그럼 쭉 계속 이것만 빗고 있으셔도요. 얼굴이 계속 따라 올라가요. 목 풀어놓고. 이것도 한번 해보시겠어요? 쉬운지 안 쉬운지. 네. 해봐서. 그렇죠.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했을 때 바로 이 동작을 언제 어디서든지 하셔도 좋아요. 그러면 머리도 맑아지고 얼굴도 올라가는 효과를 같이 보실 수 있답니다. 네.